환경에서 이제 요 운에 지금은 내가 뭔가를 시작을 할, 이 운이 왔기 때문에 할 의욕도 생겨. 생기고 한데 어떻습니까? 편관 자리에 깔렸잖아. 이 진은, 진의 자리는 목의 진의 자리는 좋은 자리지만은 나한테서의 관계에서 편관이에요. 신경 쓰이는 거라니까. 새로운 뭔가 일을 하려고 하는데 자꾸 뭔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. 이거거든요. 신경을 쓰인다는. 그래서 자꾸 이제 이, 이 택을 걸리는 것처럼 자꾸 그러잖아요. 근데 내게는 보면 시작해라, 시작하고자 하는 어떤 에너지, 그, 그게 없잖아. 저질러 보란 말입니다. 그러면 저질러 보면 왜 된다? 야들이 있잖아요, 야들이. 물이 있고, 그죠? 땅이 있고. 그렇다고 무턱대고 확 저지르면 안 되지만, 그죠? 이길 확률이 많다는 거잖아요. 내 명예 그걸 갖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 물론 택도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택도에 그냥 뭐 이 주먹구구식으로 하진 않겠지만은 하면 야들에 의해서 목은 자랄 수밖에 없다. 심기만 하면 꽃 피운다. 내가 하기만 하면 제로 결과가 나타난다. 결과를 잘 챙기잖아요. 편관이 초년에 기본 마음이 딱 가 있는데 과정보다 결과를, 과정보다 결과를 더 중시하시는 분인데 그렇게 해도 된다. 명 좋습니다. 오늘 시간 잘 찾았네요. 해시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예.